안녕하세요. 결혼한 지 5년째인 30대 여자입니다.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부려먹는 시누이 때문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드릴게요. 시누이는 친정에 오면 시조카들을 고삐 풀린 망아지들처럼 풀어놓는데요. 거실에서 마구 뛰어놀아도 누구 하나 혼내는 식구들이 없어서 어쩌다 한 번씩 제가 혼내곤 합니다. 얘들아, 뛰면 안 되지. 아래층에서 올라온다. 어쩌다 한 번 뛰는 건데 아래층도 이해하겠지. 올케는 별 걱정을 다 하네. 그런데 그러다 아래층에서 올라오면 올케, 올케가 나가봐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쿵쿵대? 죄송합니다. 오랜만에 식구들이 모였는데 애들이 신났나 봐요. 제가 주의시킬게요. 저 꼬맹이야? 조심 좀 시켜. 죄송합니다. 얌전히 책 보고 있는 저희 애를 흘겨보며 가더라고요. 그런데 시누이와 시조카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얄밉게 킥킥대며 웃고 있더라고요. 시조카들은 과자를 먹으면 과자 봉지며 부스러기를 여기저기 다 어질러 놓는데요. 왜 이렇게 더러워? 올케, 과자 봉지랑 부스러기 좀 치워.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나 물 좀 떠다 줘. 형님이 냉장고에서 꺼내 드실래요? 저 설거지하고 있어서요. 좀 해주면 안 돼? 그뿐만이 아닙니다. 밥상을 차릴 때도 주방에 얼씬도 안 하고 다 차려놓으면 그때 나타나서 밥 다 먹으면 어디론가 내빼고 설거지할 때쯤 나타납니다. 시어머니가 한 번씩 저 고생한다고 설거지 해주겠다고 하신 적이 몇 번 있었는데, 며느리가 있는데 엄마가 설거지를 왜 해? 허리도 안 좋다며. 시어머니가 며느리 대신 설거지 좀 할까봐 설거지 잘하나 식탁에 앉아 감시하듯 쳐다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버님이 쭈꾸미 낚시를 다녀와서 쭈꾸미를 200마리 정도를 잡아오셨는데 식구들 먹이고 나눠주신다며 모두 집합시키셨죠. 양이 제법 많아서 손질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시어머니가 시누이를 불렀습니다. 너도 좀 와서 같이 좀 하자. 엄마, 난 징그러워서 그런 거 못 만져. 그럼 오징어랑 낙지는 어떻게 해서 먹니? 손질된 것만 먹어. 올케, 맛있게 해줘. 올케가 차려주는 밥이 제일 맛있더라. 으이구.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님 생신날 시누이가 정말 너무 얄미워서 남편한테 엄포를 놓았습니다. 내가 오늘 시댁에서 뭐를 하든 자기는 상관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. 어, 알겠어. 그날 역시 시누이는 밥상이 거의 다 차려질 때쯤 나타나서 올케가 차려주는 밥 먹으러 왔어 하면서 애들을 또 거실에 풀어놓았습니다. 전 인원수에 딱 맞춰 밥과 국을 해서 밥상에 놓았습니다. 내 밥은? 내 국은 어딨어? 어머, 밥통에 밥이 없는데? 그럼 올케 거 나 줘. 아, 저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그럼 내 밥은? 드시고 싶으면 직접 해서 드셔야 될 것 같은데? 국도 없는데 밥을 어떻게 먹어? 저기 육수 만들어 놓은 거 있어서 직접 만들어서 먹으면 돼요. 올케가 만들어다 줘. 형님은 저 물 한번 떠다 주신 적 없잖아요. 직접 해서 드세요. 라고 했더니 그동안 시누이가 못마땅했던 남편이 그래, 누나가 직접 해서 먹어. 누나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? 시어머니도 한 소리 하셨습니다. 네 올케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음식장만만 했는데 네 밥은 네가 해서 먹어라. 시누이는 씩씩대면서 햇반을 꺼내 3분 요리를 돌려 먹더라고요.
올케, 나 물 좀. 민성아, 냉장고에 물병 있으니까 꺼내서 엄마 드려라. 네. 지 아들을 부려먹는 건 싫었는지 부들부들 거리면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더라고요. 올케, 거기 걸레로 여기 좀 닦아줘. 민성아, 니네 엄마 물 먹다 흘리셨다. 야무지게 닦아드려라. 네. 시누이는 저를 만만하게 생각하고 부려먹다가 된통당하니 그날 이후로는 조심하더라고요. 1년에 몇 번 안 보는 사이라서 참는 게 속편하다 생각했는데 참는 것만이 대수가 아니란 걸 알았네요.